자, 이게 어디와 똑같노? 교과서 몇 번이에요? 900?
570.
570? 570번이랑 똑같대요. <clears throat> 자, fx 보시고 gx를 보시면은 자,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녀석의 y좌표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은 것이, 그지? 치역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정의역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 둘의 관계를 잘 생각해 보면 역함수라는 걸 <clears throat> 일단 알 수 있습니다. 그걸 알아야 되고, 자, B라고 하는 점이 2분의 1,2란다. 근데 L이라고 하는 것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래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은 항상 y는 x라고 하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B라는 점을 y는 x에 대칭하면 C가 될 수밖에 없으니까 2, 2분의 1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그래프도 대칭이고 y는 x도, L이라는 것도 대칭이니까 BC는 y는 x에 대칭인 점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BC 길이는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이 말이 되겠지요. 자, L이라고 하는 직선은 어떻게 만들어질 것 같아? Y는 기울기는 마이너스 1, 2 넣으면 2분의 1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2분의 5를 더해서 찾을 수 있습니다. A라고 하는 점은 어떻게 찾아? Fx인 루트 2x 더하기 3이라는 것과 y는 x하고의 교점을 찾으면 되니까 2x 더하기 3이라고 하는 것이 x의 제곱, 0이라는 것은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1, 3, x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더라. 당연히 3을 선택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1이란 요 밑으로 내려갔을 때 여기를 마이너스 1로 찾아진다라는 뜻인 겁니다. Y는 x에 있기 때문에 xy 좌표가 똑같도록 3,3을 잡을 수 있더라. 자, y는 x라는 거에 대칭이니까 전체적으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다라는 것도 생각할 수가 있겠고, 여기가 중점이라는 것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수직의 이등분이 될 것이다, 이런 뜻인 겁니다. 그럼 이 점의 좌표만 찾으면은 이 길이 알 수가 있고 요 길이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니까 밑변 높이가 다 찾아지기 때문에 넓이를 찾아갈 수 있겠지요. 자, 요 교점을 찾읍시다. 이 녀석과 y는 x하고의 교점. 2x는 2분의 5니까 4분의 5. 그래서 4분의 5, 4분의 5. 그러면 이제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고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해서 뭐 마무리 한번 되는 것이 되겠죠?